통하는 시장, 통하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첫 곡은 임영웅의 히어로, 안치환의 오늘이 좋다, 장민호의 대박날 테다 세 곡 들어볼게요.
오늘이 좋다.
매주 금요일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모두에게 노래, 신청곡, 사연, 좋은 글 등 신청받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사연, 좋은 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좋은 하루 김외숙입니다. 아, 노래를 듣다 보니까 우리 가, 아, 보, 라디오 앞에서 아, 아주 진짜 무서부터 고구마서부터 반짝반짝 빛나고 가지서부터 양파서부터 <laughs> 놓고 아주 예쁘게 상 차려 놓으시고 고객님 기다리시는 사장님이 크, 크게 좀 틀으라고 <laughs> 들려달라고 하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그냥 어, 바쁘신데도 이렇게 음악 들으면서 크게 틀어달라고 하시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대박납니다. <laughs> 아, 장민호의 대박 날 테다 틀어봤습니다. 오면서 아, 그 콜핑 옆에 피에이티가 뭐 문은 며칠 전부터 오픈을 했지만 오늘 정식 오픈으로 떡도 해먹고 아주 오픈한다고 합니다. <laughs> 오다 보니까 아주 한, 한도 많이 들어왔고 화분도 많이 들어왔고 어, 손님들 떡 먹으러 오시라고 하시네요. 물건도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세일하면서 물건이 참 고급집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대박납니다. <laughs> 피에이티 그리고 그 앞에 미역 파시는 사장님이 부딪혔어요. 아침에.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laughs> 이쁘다고 해서요. <laughs> 저보고 이쁘고 젊대요. 아우, 어떻게 그렇게 고운 말을 하는지. 그 고운 말 할 때 보면 본인이 마음이 고운 걸 제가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역 사장님 대박나시고 피이티 사장님 대박나세요. 우리 오늘 상인 여러분들 모두 진짜 오늘이 좋다라는 노래처럼 어, 한 잔 먹고 취하고 우리가 장사하면서 그러지 못하지만 마음적으로 아직 살 길이 많이 <laughs> 남았으니까 이제 저녁 때까지 또 아자아자 장사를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런데 많이 먹고 취하면 안 되니까 한 잔 정도 가끔 마음속으로라도 두시면서 오늘이 좋다 아, 하시면서 임영웅 씨께 히어로, 아, 정말 믿습니다. 히어로, 나의 히어로, 영웅님의 나의 히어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정말 그, 어, 나를 믿고 따라와 하는 영웅님의 노래로 우리 상인 여러분 힘내시고 아자아자 하시고 오늘 대박납니다. <laughs> 다음 곡은 신청곡인데요. 임영웅의 별빛 같은 사랑, 정동원의 사랑비, 잉크의 얼쑤 세 곡 들어볼게요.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신청곡인데요. 현대지물포 앞에서 건강식품 하는 약초 사장님께서 신청을 하셨어요. 김웅의 내일은 다시 해가 뜬다. 어, 너무 좋네요. 가사가. <laughs> 정말 우리가 행복한 것도 같이 행복하고 슬퍼도 같이 슬퍼하고 우리 혼자 행복하지 말고 다 같이 우리 행복하자. 내일은 해가 뜨네, 뜬다라고 하네요. 여러분, 아, 같이 행복하게 갑시다. <laughs> 슬퍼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신청곡 한 곡은 더 마지막으로 틀어드릴게요. 남진의 뜨거운 것이 좋아하는 마지막 곡으로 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약초 사장님. 오늘도 대박 납니다. 오늘은. 오늘은 특별하게 대박 난다고 <laughs> 저는 생각합니다. 늘 감사하고요. 어, 그 건강식품 사장님, 아, 고맙습니다. 그래도 매주 금요일마다 이렇게 신청곡 해주시셔 <laughs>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고맙습니다.
정동원의 눈물비, 인큐의 얼쑤, 육삼이칠 님께서 신청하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복 많이 받으시라고 <laughs> 시간이 짧은 관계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시골 손칼국수 여사장님께서 임영웅의 별빛 같은 사랑아 해주셨어요. 바쁜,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신청곡을 해주신 분들 복들 많이 마시고 많이 받고 정말 행복하실 거예요. 오늘 대박 나실 거고요. <laughs> 건강하실 거예요. 아, 별빛 같은 사랑하는 따지고 뭐 우리 사랑이 서, 너무나 사랑을 많이 받아서 서로 주고받는 사랑이 정말 그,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글 하나 들려드릴게요. 머릿속에 밀려드는 부정적인 생각들에게 나가! 라고 명령하라. 당신이 아니면 어떤 사람이나 장소, 물건도 당신의 머릿속을 지배할 수 없다. 당신만이 당신이 살아가는 현실과 그 안에 사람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루이스 엘 헤이가 쓴 글인데요. 너무 좋습니다. 우리 부정적인 생각은 나가라고 외칩시다. 오늘 조금 늦었어요. 우리 피디님이 에프엠 방송 고구리 <laughs> 그것 때문에 엄청 바쁘세요. 딱 피디님 같으신 분 열 분만 있으면 나눠서 <laughs> 하실 텐데 참 지켜, 옆에서 지켜보면서 아, 안타깝고 <laughs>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전부 우리 에프엠 방송 고구리에 화이팅 해주세요. 우리 피디님 <laughs> 역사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신청곡인데 우리 현대진물포 약초, 약초 사장님이 해주신 거예요. 남진의 뜨거운 것이 좋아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이용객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나이에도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 지금까지 좋은 인생 늘 좋은 하루, 구리전통시장 상인 디제이 김외숙의 좋은 하루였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여러분 또 만나요. 오늘은 대박납니다. 건강하세요.